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둘째 주일 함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 시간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을 먼저 찬양합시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믿음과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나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그렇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아멘. 우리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면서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이 절부터 칠 절 그리고 어, 같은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두 군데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또 이십 절 또 이십일 절 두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clears throat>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오늘은 어, 혹시 어, 말씀 제목 앞에서 잠깐 띄웠었는데 어떤 제목인지 기억나시나요? 어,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작전이라는 말씀 제목입니다. 정말 이상한 작전이기 때문에 어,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작전이라는 말씀으로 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지난주부터 우리 여호수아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필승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 우리가 필승할 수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만 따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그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을 믿고 따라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 또 시작하면서 이제 간단한 질문을 할 텐데 간단할지 아닐지 모르겠네요. 어, 왜냐하면 지금 이 기간에 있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시험 기간이 되면 어, 시험 기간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조금 우리 친구들 가운데서 선택이 자유로울 수도 있겠지만 시험 기간이 되면 보통 학원들이 어떤 것들을 많이 합니까? 주말에 어, 뭐 시험 특강 뭐 이런 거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부족했던 부분들, 그리고 내가 좀 잘 모르는 부분들, 꼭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들, 아무튼 이런 것들을 어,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잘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때 고민이 됩니다. 아, 주일에 교회에 나갈 것인가, 아니면 학원을 갈 것인가, 아니면 어디 독서실에 가서 공부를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이런 고민을 하게 될까요? 어떻게 보면 믿음이라는 것과 삶이라는 것이 어, 구별된, 어떻게 보면 따로따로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분명히 믿는 거는 같은데 하나님을 믿는 건 믿음이고 그것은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고, 또 내가 살아가는 삶은 또 삶이기 때문에, 현실이기 때문에 내가 그에 합당하게 맞게 또 현실적인 노력, 현실적인 것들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음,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찬양 제목이 뭔지 혹시 기억나나요? 믿음과 삶이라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고백하잖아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이렇게 살아가는 이 모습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실제적으로 믿는다고는 하지만 삶의 영역에서, 삶의 현장에서 이 믿음을 어, 보여주면서 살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과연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 현실 가운데서도 믿음을 잘 보이며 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이제 다녔습니다. 광야에서 정말 어, 너무너무 오랜 시간이에요. 사십 년을 보냈으니까 너무너무 긴 시간이에요. 가나안 땅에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딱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펼쳐진 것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니까 어서 오세요 하면서 자, 여기는 여러분들의 땅입니다 이러면 좋을 텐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 앞에 가장 먼저 그들이 맞닥뜨린 곳이 있었는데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로 여리고성이 딱 버티고 있는 거였어요. 난공불락. 정말로 공격할 수도 없고 정말 그곳을 점령할 수도 없을 만큼 튼튼한 성이 그들 앞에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들이 넘어야 할 바로 대상이 바로 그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이 성을 함락해야만이 어떻게 보면 이 가나안 땅을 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 우리가 보통 전쟁을 하게 되면 어, 이제 뭔가 여러분 비교할 게 있어야 되잖아요. 저 나라와 우리나라 전력을 비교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와 경쟁을 한다면 그렇잖아요. 아, 저 친구는, 저 사람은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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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이 있고 어떤 부분을 잘하고 어떤 부분이 약하다. 이런 거를 이제 분석을 해서 아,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경쟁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나라 간의 전쟁은 어떻겠어요? 당연히 그런 부분이 필요하겠죠. 보통 어, 나라 간의 전쟁에서 우리가 전력을 비교할 때 이러한 요소들을 가지고 비교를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이렇게 보면 이스라엘과 여리고성의 전력을 비교할 때 첫 번째 군사력, 두 번째 무기, 세 번째 전략, 이 세 가지를 통해서 과연 이스라엘과 여리고성의 전력을 한번 비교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군사력 먼저 비교해 볼게요. 여러분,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여리고성이 그들 앞에 있었는데 아까쯤에도 얘기했지만 이 성은 쉽게 여러분 그냥 밀어서 넘어뜨릴 수 있는 성이 아니었습니다. 엄청나게 큰 성이었어요. 튼튼한 성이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어, 아마 사극 드라마나 전쟁 영화 이런 데서도 바, 봤겠지만 여러분 성을 지키는 사람이 여러분 피해가 많을까요? 아니면 성을 공격하는 사람이 더 피해가 많을까요? 여러분 딱 생각해봐도 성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훨씬 피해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군사도 훨씬 더 많아야 돼요. 군사도 훨씬 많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수비하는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 여리고성이 훨씬 튼튼하기도 하고 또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그냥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예전에 기억나나요? 어, 정탐꾼이 열두 정탐꾼이 갔다 왔을 때 열 명이 뭐라고 했냐면 가나안 땅에 가보니까 그들은 키도 크고 우리는 정말 그들 앞에서 메뚜기 같다. 그러니까 뭐 신체적으로나 이런 걸로 봤을 때도 우리는 너무 그들과 비교될 수 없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군, 어떤 군사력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이건 뭐 일단, 일단은 뭐 비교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 군사력이 어, 조금 약해도 무기가 좋으면 될 수 있잖아요. 두 번째, 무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여러분 여리고성이 그 당시 이제 여리고성뿐만 아니라 어 이제 이제 여러, 여러 나라들이 그 당시에 이제 어 철기 시대로 이제 바뀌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여리고 성에 있는 이 군인, 군사들은, 그 성을 지키는 사람들은 철기, 무기로 이제 어, 쫙 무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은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철기 무기는커녕 뭐 청동기 무기? 아니, 뭐 제대로 된 무기도 없어요. 왜냐하면 사십 년 동안 여러분 광야만 다녔는데 그들이 무슨 무기가 있겠어요? 무기가 없어요. 절대 싸움이 안 돼요. 첫 번째 군사력이나 두 번째 무기 다 비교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한번 기대해 봅시다. 세 번째 전략. 여러분 전략. 어, 삼국지 여러분 책 읽어보거나 혹시 삼국지 영화나 티비 드라마 본 친구들 있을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서 보면 아주 전략이 뛰어난 사람이 나오죠. 예를 들면 제갈량 같은 사람이요. 제갈량 같은 사람이 나와 있다면 전략으로 어, 참 대단한 전략으로 어, 비록 군사력도 좀 약하고 무기도 약, 없지만 부족하지만 이기는 경우가 생겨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봐요. 어, 이 세 번째 이 전략인데 어, 여러분 전략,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여리고를 점령하려고 하죠? 우리 여러분 다 알잖아요. 이제 그 전략을 보면은 과연 아, 전략이 대다, 어, 봤을 때 이길 것 같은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전략이라는 거는 이거예요. 그냥 성을 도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리고성은 이미 굳게 닫혔고 출입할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여리고성을 돌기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전략이에요. 이상한 전략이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이 작전은 바로 다음과 같아요. 다음에 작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한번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언약궤를 들고 나팔을 부는 제사장들의 뒤를 따라 이스라엘 군사들이 하루에 한 바퀴씩 엿새 동안 여리고성을 돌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곱째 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야 돼요. 그리고 일곱 바퀴를 다 돈 후에 나팔 소리와 함께 소리를 질러야 합니다. 어때요? 전략이 어때요? 작전이 어때요? 탁월합니까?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당시에, 그 당시만 해도 전쟁을 할 때 성을 정복하는, 성을 공격하는 나라에서는 여러 가지 전략들이 있었어요. 성벽을 타고 넘어가는 거야. 아니면 성문이나 성벽을 무너뜨리고 뚫는 법이에요. 아니면 성벽 밑에 구멍을 파거나 아니면 포위에서 뭐 거기에 먹을 거라든지 물 이런 것들을 공급하지 못하게 하는 것. 아니면 그냥 엄청난 힘으로 그냥 공격해버리는 거예요. 대략 이런 다섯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지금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기 위해서 했던 것에는 이 다섯 가지 방법 중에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얼마나 이게 이상한 작전인지. 여러분, 여리고성은 굳게 닫혔고 지금 군사들은, 여리고성의 군사들은 전쟁을 대비하고 있어요. 완전 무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첫째 날 와가지고 여리고성을 한 바퀴 쭉 돕니다. 그리고 그냥 가요. 둘째 날도 돌고 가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 여섯, 일곱째 날까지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와가지고. 근데 보니까 일곱째 날은 계속 돌아요. 몇 바퀴를 더 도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보고 있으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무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성을 돌고 있는데 만약에 성에서 우리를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 성문을 열고 나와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 여러분, 결과는 뻔하잖아요. 그냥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그렇게 합니다. 왜요? 지난번에 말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면 그게 곧 필승법이라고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똑같이 하는 거예요. 여섯 바퀴, 일곱 바퀴를 다 돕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일곱 바퀴를 돌고 나서 딱 했는데 성이 그대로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때 뭘 하라 했어요? 나팔을 불고 백성들이 소리를 치라고 그랬죠. 그때 나팔과 함께 백성들이 소리를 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여러분, 전략이, 작전이 정말 이상한 것 같지만 그 이상한 작전대로 다 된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여러분 이러한 작전, 과연 이 작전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언약궤를 메고 나팔을 들고 그리고 크게 소리치는 것. 여러분, 왜 언약궤를 가장 먼저 앞세웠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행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대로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뒤를 따라간다라는 의미예요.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이었어요. 군사력도 아니고 무기도 아니고 전략도 아니었어요. 뭐예요? 바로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여러분 아주 좋은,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바로 이 말씀이 그러면 오늘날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앞에 여리고성 있어요? 여러분 앞에 여리고성 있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앞에 여리고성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이 말씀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눈에 보이는 여리고성은 없지만 우리 앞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앞에 마주했던 여리고성보다 더 크고 높고 단단한 여리고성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바로 세상이에요. 죄 가운데서 여러분 정말 죄로 가득한 세상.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는 여러분 어때요? 세상은 어떤 곳이에요? 죄가 많은 곳이에요. 그리고 끊임없이 유혹하는 곳이에요. 할 수만 있다면 우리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곳이 바로 세상이에요. 여러분, 이런 여러분 세상, 죄 많은 세상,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 우리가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럴 힘이 있어요? 아니잖아요. 우리 쉽게 유혹을 당하고 넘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가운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지? 맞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했지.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순종했고 하나님의 뒤를 따라갔지. 이걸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 죄 많은 세상, 특별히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 이길 수 있어요? 바로 우리 힘으로는 되지 않아요. 부족해요. 바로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에, 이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아직도 여러분 삶과 믿음, 믿음과 삶이 따로라고 생각한다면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여러분, 여리고보다 더 강력한 세상, 죄로 정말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아니면 여러분 우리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힘이 얼마나 연약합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이 삶 가운데서 우리가 단순히 이 삶 가운데서 여러분 그냥 어, 나를 지키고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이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을 우리의 힘만으로 바꿀 수 있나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어요? 주일에, 오늘 이 시간처럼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해요. 그리고 또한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예요. 믿는 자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뒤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따라갈 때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 정말로 너무나도 큰 세상, 우리가 정말 그 앞에서 너무나도 부족해 보이는 이 세상, 그곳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해봤습니까? 내가 과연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살고 있는가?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보고, 아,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구나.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구나. 하나님 뒤를 졸졸졸 따라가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점령할 때에 그들은 세상 사람들이 마, 말하는 어떤 전략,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들의 힘으로 여리고성을 점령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 그리고 또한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전쟁에 임했습니다. 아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 함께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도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지만 세상에서 삶 가운데서 이 믿음을 가지고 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번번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넘어지고 또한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우리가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만 의지할 때 우리도 승리할 수 있음을 믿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을 뒤따라갈 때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모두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끝까지 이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우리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일인데요. 어, 이제 한 삼 주, 사 주 이렇게 남았는데요. 우리 친구들 그때 오후 두 시, 주일 오후 두 시에 우리 The Way to the Rome이라는 주제로 여름 수련회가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들 서로서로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여러분 물론 조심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잘, 어, 방역을 잘, 수칙을 잘 지키고 모두 건강해서 칠월 십팔일까지 신청하고 신청한 친구들 팔월 일일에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육 개월 동안 개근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기 명단에 있는데요. 우리 명단에 있는 친구들에게는 상품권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로나가 또 지금 위기 가운데 있어요. 수도권에 정말 위기 상황에 있는데 하루빨리 종식되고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모여서 또 예배하는 날이, 그리고 특별히 팔월 일일에 우리 만날 때까지 정말로, 어, 이렇게 안전하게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친구들, 어, 기말고사 뭐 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분주한 때를 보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승리하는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한 주간, 어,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안녕.